게임할 때 물을 본다고?
음. 게임하는 사람들은 게임에 집중해야 된대.
응.
뭐 그건 맞지.
근데 게임 안 하고 구경하는 사람들은 물 좀 마시고 뭐 해야 되는데. 그런 내용이야. 술 마신 메르시.
술르시 간다.
덜덜 얼큰하다.
으아, 취한다.
파란색
으아, 취한다. 에?
파란색 공주 좀 이상하다.
TP 언제 깝? 응.
너고 TP 타이밍이 이상한데?
응. 와우. 아, 이 벤처 있다.
음.
괜찮아.
저 두더지. 저 땅 파고 다니는 신기하죠.
오?
와우.
진짜? 저런 애가 다 있어?
저 신캐야.
어머. 안 보이는데 내가 나이 들어가지고 눈이 잘 안 보이나?
그럴 수 있지요.
너 죽을래?
아니, 벤처 저거 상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음. 일단 스킬을 모르니까.
응.
아, 피해 다녀야지, 우카로.
맞는
어.
피해 다녀야지.
말입니다. 어.
오, 쉣. 메르스 파트 가냐고.
술루시 간다. 술루시 간다. 술루시 간다.
어.
치명상 난 전혀 신경 쓰지 않지.
덜덜덜.
<laughs> 이게 메르시지.
난 치명상 신경 쓰지 않지.
이야, 이야, 진짜.
혼자 영데스. 디바랑 같이 영데스.
이래도 되는 건가?
기가 막히지.
이래도 되는 건가?
벤처 왔는지?
응.
두더지 봤는데요.
야, 이거 안 잡냐? 어.
쳤는데. 어머, 어머, 피해야지.
오?
과연? 어?
오이씨, 이게 왜 죽어?
에?
이게 죽어?
이게 어떻게 된 걸까?
야,
아, 이게 죽어?
에?
아, 이건 억울하지.
그건 좀, 그건 좀.
이 새끼 딱대.
에?
음.
<laughs> 아, 근데 이건 좀 억울하지. 아이고, 내가 진짜. 어, 치열한데요, 게임이?
<laughs>
기가 막히지.
모이라 유저가 늘었.
아이고. 뭐임? 도대체 이게? 왜? <laughs> 뭔 스킬이?
이야.
왜?
음.
오!
야야야야야.
<laughs>
여러분, 죄송한데 오마니가 <laughs> 마중 나오셨다고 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가보십시오. 가실 분은 가보셔도 됩니다.
당황스럽네. 네, 집 가서 볼게요.
네.
오마니가 제가 안 오니까 잠을 안 자시고
그러면 가야지.
아유, 그러시구나.
나오셔서.
놀러 가야지.
네. 너무
조심히 가시죠.
삶도 죽음도 다 때가 있는 법.
나이스.
1대 0.
김세린 간? 배웅하러 가셨나?
또 현장 조사라니.
오셨나요?
어, 오케이.
아니, 이재현이 방금 왔나.
아, 괜히 찔린 거군요?
<laughs> 예. 김세린 간?
오호. 어, 김채린 간.
그만?
응. 어머니가 찾으신다고.
예, 김채린 한 5분 이내에 오시겠답니다. 자기 폰으로.
그러실 때
야, 야!
제가 지금 기다. 뭐?
아,
피 한 방울 더.
진짜 슬슬 녹았는데?
아니. 아나가 살려줄 줄 알았지. 구해놓지도 아니었는데.
보고만 있지
인연은 잘 준비 다 하셨나요?
못했고.
2년이요?
2년?
있냐?
멀다. 20시 실화냐?
와우.
이건 좀 아니지.
와, 진짜 잘한다, 벤처.
음?
한주 대기 중.
음,
아직 할 일이 남았어.
그걸 대처를 못하겠음.
저 약간 땅
두더지 같은 게 까불어. 아이씨, 야.
내가 먼저 살아야
와,
림도 없죠?
제가 개 잘해, 진짜.
자, 한 번 더.
와, 못다.
맞아. 빠지는 일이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먹었
이제 괜찮을 거야.
아, 네.
아, 나도 절대 못하지 않아.
아니, 진짜 픽하면 사라짐.
잘한다.
됐어, 얘들아. 질 것 같아.
음.
아, 씨.
아무도
까야.
그게 너의 실력이다.
살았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앞으로 나오시지.
음.
뭐,
다시. 이기겠는데, 얘들아?
<laughs> 와, 아니,
아, 잠깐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나 지금 시원소리 할 때가 아니었잖아.
제가, 그,
미친놈인가, 진짜. 진짜.
음악 끊겨?
끊겨? 조금 끊기긴 한다. 야, 이겼어, 얘들아!
이게 되네.
와, 이게 되네?
어? 이게?
이게 되노?
트레가 좀 개잘하던데?
와, 와, nice. GG.
이야.
수고했다, 진짜. 와우.
오, 딸피 처리가 아주 예술이네.
어씨, 개빠르네, 방금. 좋아요.
아,
오.
막판. <laughs>
막판.
막판하고 갑니다.
찐막판 벌.
아,
찐찐막판.
할 수 있어.
김채린 카톡반?
왜?
이 시간에 올 거면 자고 오래. <laughs>
덜덜.
참나.